응, 그쵸? 보세요. 제어하는 방법은 여기서 보세요. 일단은 내가 앞에서 회전을, 그러니까 횡회전이에요. 그럼 내가 보세요. 여기 이게 제어하는 거예요. 숙이고 이렇게. 왜 그러냐면 이거에 반대니까. 그쵸? 그럼 내가 여기에서 이 부분을 내가 만약 포핸드를 여러 개 쳤다 그러면, 자 보세요. 여러 개 쳤어요. 그러면은 백스윙을 줄이세요. 그리고 라켓 각도 숙이고 살짝 앞쪽으로 해가서 약간 감아주면서 이렇게 좀 숙여주시라고요. 포핸드는 우행의 정석이에요. 이거 보면. 다 이쪽 해볼게요. 자, 봐. 잘 기다렸는데 제가 아까 앞에서 이렇게 하시는데 뒤로 빼버렸잖아요. 그렇죠? 다시 해볼게요. 그렇지. 앞에서 따닥. 그렇지. 그렇게. 예. 박자를, 그렇지. 우행 같은 경우는 포핸드에서는 조금 따닥 하고 빨리 받아도 돼요. 따닥, 옳지.